자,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씨비에스 방송 여기가 은혜가 넘쳐야 되거든요. 여기가 아주 중요한, 어쩌면은 우리 한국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예, 방송, 선교. 그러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 그 어느 언론보다도 기독교 방송이 가장 우리 선량한 국민들이 제일 신뢰를 합니다. 아시죠? 당연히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 기독교 방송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정말 군부 독재 어려운 시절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고 하나님 편에서 이 방송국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시련도 아픔도 눈물도 많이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씨비에스를 정말 사랑합니다. 어느 누구보다도 이 씨비에스 방송을 사랑하고 제 차에는 항상 백삼 점 칠 고정으로 딱 해놓고 시간만 있으면 뉴스도 듣고 찬양도 듣고, 그래서 씨비에스 때문에 제가 목회도 행복하고 또 내 자신적으로도 너무 행복한 그러한 방송이 있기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어, 슈바이처 박사를 잘 알 것입니다. 이 슈바이처 박사는 병들어 죽어가는 그 아프리카 사람들의 곁에 가서 그들을 돕고 섬기는 일을 어, 꺼리지 않았습니다. 슈바이처 박사는 어쩌보면은 그는 의사이면서 그리고 음악의 전공도 하고 사상가이면서도 신학을 했습니다. 이분은 그냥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보장되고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잘 담겨져 있는 그러한 아주 훌륭한 분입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정말 어렵고 힘들고 헐벗고 미개한 저 아프리카에 가서 저들을 섬기고 저들을 받들어서 저들과 함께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세계인들은 그 슈바이처 박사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가 칠십칠 세에 됐을 때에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가 구십 세에 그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은 전 세계민들의 이제는 환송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가 살아있을 때의 동료 한 사람이, 아니 자네는 뭐 하는데 그렇게 생고생을 하느냐, 그저 이제 생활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데 뭐 하는데 그렇게 고생하느냐라고 했을 때 이 슈바이처 박사는 손을 탁 들면서 이게 뭐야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 동료가, 아, 그거 손이지. 그래? 이 손은 내 손이 아니야. 이 손은 하나님의 손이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직원들이 씨비에스 방송에 직원된 것을 정말로 축하하고 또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씨비에스 방송국에 근무한다고 하는 이 자체는 여러분들의 몸이 와서 이렇게 근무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의 몸이 와서 근무하고 있지만은 슈바이처 박사가 말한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일하는 손이다. 여러분들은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지체, 하나님의 의의 병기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도 안 하면 이게 나는 그럼 뭐 하는, 그냥 가요? 어. 자, 고린도후서 찾아보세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됨이니라.
아, 그거요, 그거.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 아, 이거요, 이거. 아멘이 왜 안 나와요, 여러분들? 아멘이 잘 나와야지. 아, 여러분들이 방송에서 방송하고 뉴스하고 찬양하고 여러분들 보도하고 기사 딱 해서 보도할 때 우리는 그거 들으면서 진짜 아멘 하는 마음으로 듣거든요. 시청자들은 그러는데 진작 여러분들이 하는 데 있어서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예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예요. 그러니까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성도로서 마땅히 해야 할 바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아멘을 잘하셔야 돼요. 제가 이 목회를 이제 내년이면은 이제 사십 년을 해요. 그건 뭐 많이 한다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도들의 성향을 제가 많이 알아요. 대부분 아멘 하면은 그 성도의 마음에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한 것을 느끼게 돼요. 우리가 아멘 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의 영을 사로잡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멘 잘하는 저와 <laughs> 여러분들이 됩시다. 어, 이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이것은 에, 바울에게 있어서 그때 당시에 목회서신이라고 합니다. 이 목회서신은 당시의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주는 그러한 편지이기도 하지만은 오늘 목회하는 목사님들에게도 필요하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필요한 말씀입니다. 그때 당시에 얼마나 이단들이 극성을 부렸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에 나타난 본문에도 미혹하는 영이라고 그랬어요. 이 미혹의 영이 사탄이거든요. 사탄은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오늘에 있기까지 이단에 얼마나 시달렸는지 몰라요. 최전방에서 최전선에서 이단을 퇴치하고 이단을 방어벽으로 이제는 이단을 막는데 앞장선 것이 씨비에스 방송국 아닙니까? 목회자들, 한국교인들 다 알아요. 여러분들 얼마나 이단들이 고소고발로 공격을 하고 있을 때 다 씨비에스가 다 이겼잖아요. 왜 그렇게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배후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방어벽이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울타리가 되어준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씨비에스 방송을 통하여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유례 없이 한국 교회가 왕성하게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었고 밀알이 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것은 역사가 증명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국에 근무하고 여러분들이 직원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소명을 감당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큰 보람과 가치가 있다고 하는 자긍심과 긍지를 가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얼마나 혼탁하고 사회가 문란합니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너무 타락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정치가 너무 혼돈스럽습니다. 그리고 경제가 어렵습니다. 문화가 이단의 더러운 영들의 사탄의 문화가 얼마나 극성을 부리는지 모릅니다. 외교적으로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안보적인 차원에서 볼 때에 안보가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모릅니다. 이러한 가운데에서도 씨비에스 방송국은 노컷뉴스라고 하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어느 편에 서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편, 예수 그리스도의 편, 보혜사 성령의 하나님의 편에 서서 여러분들은 언론의 정당성을 완전히 확보하고 모든 국민들의 사랑을 받는 씨비에스 방송국이 여러분들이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있기에 우리 국민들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이 편 사십삼 편의 말씀에 보면은 시편 기자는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내 영혼아 낙심하며 어찌하여 절망하여 하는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께 찬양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에게는 절대로 염려, 근심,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인지하시고 긍지와 자부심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보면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거룩한 삶을 참 살아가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모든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근데 주님께서는 거룩하게 살아라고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했죠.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봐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바울 사도도 바울 서신 십삼 개 서신을 쓰면서도 그저 구구절절의 거룩성을 얼마나 강조했는지 몰라요. 거룩해야 돼요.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깨지게 되는 순간 그야말로 우리의 경건의 삶은 그냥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경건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이겠습니까? 경건은 바로 예수님을 닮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이 마음을 품어라, 곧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이 경건입니다. 아무리 경건한 척 해도 경건의 능력이 없으면 그것은 경건의 모양뿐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건할 수 있는 것은 경건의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경건의 삶을 살아갈 수 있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미, 우리에게 주어진 무기가 있다고 하면 두 가지 무기를 여기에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오 절의 말씀, 한번 오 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어떡하여지느니라? 거룩하여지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도 백오 절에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내 입속에 꿀송이보다 더 달다. 주의 말씀은 내 길의 빛이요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시니라 말씀하셨어요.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영과 혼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이것은 말씀의 능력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나타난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게 되니까 죽었던 모든 그 영들이 다 살아서 뼈와 뼈가 마주치게 되고 맞아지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힘줄이 오르게 되고 살이 오르게 되고 가죽이 덮여 그 말씀이 영이 들어가게 되니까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었더라. 우리 본부장님 걱정 안 할, 걱정할 거 없어요. 제가 이 본부장님이 얼마나 어, 썬파워인지 제가 오늘 다시 점검을 했어요. 여러분, 범이 몇 마리예요? 우리 씨비에스 범이 몇 마리냐고요? 범은 호랑이 아닙니까? 누가 와요? 누가? 아, 든든한 거예요. 그리고 씨비에스 방송국이 전국의 씨비에스 방송국보다도 모범적이고 정말 제일가는 전북 씨비에스 방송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되고 있지만 또 되고 되고 또 되는 거예요. 걱정 없어요. 말씀으로 충만한 것이 곧 성령으로 충만하다고 저는 항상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살아 움직이게 되면 그래요, 염려할 것도 없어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잖아요. 말씀 한마디로 우주를 이끌어가고 우주를 다스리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말씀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고 그랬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고 믿기 때문에 든든한 씨비에스 방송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봐도 기도 외에는 다른 이유가 없다. 제자들이 병들어 있는, 귀신 들려 있는 사람들을 다 데려가서 이제는 어 이제 고치지 못하는 그런 광경을 보잖아요. 이 귀신 들린 자를, 아니 예수님의 제자들인데도 고쳐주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그 고치지 못하는 환자를 데리고 예수님에게 갔어요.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로 딱 고쳐버렸어요. 아니 우리는 왜 못 고칩니까? 왜 우리는 못 고칩니까? 그건 예수님이 딱 한마디 하는 거잖아요. 기도 외에는 다른 이유가 없다. 뭐예요? 기도. 기도할 때 영역이 생기는 거예요. 기도할 때 우리의 영이 맑아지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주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면 만사가 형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백성, 기도하는 나라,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가정, 기도하는 방송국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시니까. 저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팔 절의 말씀을 참 좋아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지각이 뛰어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할 만하며 정결하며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생각해야 돼요. 기도하는 백성은 누구를 의식하고 누구를 생각하고 누구에 의해서 기도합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려운 난관도 어려운 문제도 어려운 역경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씨비에스 방송국이 말씀과 기도, 양날의 검과 양날의 무기입니다. 이것을 꼭 잡고 우리 모두가 본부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화해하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관용 베풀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한 믿음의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고 근무한다고 하면 다른 것이 천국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 씨비에스 방송국에 근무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분명히 말씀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관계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은 말씀 안에서 풍요로움을 느낍니다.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의 영역이, 지경이 넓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거룩한 영적 생활, 경건의 삶, 그리고 맑은 영성으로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충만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이제 제가 어느 조직이나 어느 직장이나 어느 모임이나 중요한 것은 화기애애한 것입니다. 제가 한 십오 분 전에 이렇게 왔는데 안내하시는 이 수의 그 하시는 어른, 제가 올 때마다 그분 느끼는 거예요. 너무너무 밝아요. 항상 스마일이에요. 저희까지 본부장님 인도해 주시는데 얼마나, 아유, 그런 분은 항상 보면서 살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항상 찡그리고 승질내고 그저 불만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아, 밥맛 떨어지잖아요. 근데 보면 볼수록 귀엽고 보면 볼수록 더 보고 싶고. 왜요? 그분의 얼굴이 그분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거든요. 그 어른, 제가 정말 너무 감동을 받는 거예요. 우리 씨비에스 직원들이 다 그러한 스마일. 자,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한번 손을 내밀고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한번 해보시죠. 아름다운 세상입니다.